서재에서 뵙고
예.
논어의 첫 마디가 배운 것을 때에 따라 익히면 어찌 즐겁지 않으랴.
예.
벗들이 먼 데서 오니 어찌 기쁘지 않으랴.
예, 예.
남들이 나를 몰라줘도 노여워하지 않으니 어찌 대장부가 아니랴. 이게 논어의 첫 마디입니다.
예.
예? 오늘 제가 이거 외우는 두 번째 마디, 벗들이 먼 데서 예, 오시니까 어찌 즐겁지 않으랴.
어, 칠천?
구월 사일 날 내 다른 그 학교 이제 보면 이제 다 구월 사일 날.
응, 응.
야, 이제 오랜만입니다.
이 시향만리가 제삼 회 문학상 시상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시상식에 앞서 이 자리를 찾아주신 내빈분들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연변 작가협회 최옥철 주석님, 원로 작곡가 동희철 선생님, 원로 작가 리몬춘 선생님, 최삼용 선생님 등 여러분, 그리고 연변대학 김홍 교수님 등 여러분, 연변주당위 규율검사위원회 전임 부석이신 기, 리광림 선생님, 연변이민출판사 부사장이신 리원철 선생님, 흑룡강에서 오신 강효삼 시인님, 청도에서 오신 김건 시인님, 연변 자연농업연구소 정철 소장님, 연길 밀알생태 농목업 농장 김룡문 총경리님, 그리고 한국에서 오신 서지월 시인님, 홍승우 시인님, 조민호 시인님 등 여러분, 네, 자리를 찾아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함께하신 모든 분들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제삼 회 시향만리 문학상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상식 첫 순서는 개회사입니다. 연변시인협회 김웅준 회장님께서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삼천리 밖에 있는 청도에서 오신 김건 시인님, 중병을 지니고도 모쪼록 다녀오신 흑룡왕성의 강효상 시인님, 남쪽 나라 한국에서 왕임하신 서지월 시인님, 홍상웅 시인님, 조민호 시인님 등 여러분, 지금 저는 연변 시인협회 이름으로 여러분들께 뜨거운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서지월 시인님께서 축사가 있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참으로 감개무량합니다. 연변시 총서 시향만리 창간호 출간, 어, 출간식 때 제가 에, 온 것이 어제 같은데 벌써 팔 년 세월이 흘렀습니다. 팔 년의 세월이 흘렀다는 것은 제가 여덟 살이나 더 먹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어, 시향만리는 쉼없이 발전을 거듭하여 어, 십이 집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동안에 제가 일 년에 한두 차례 오가면서 이곳 동북 삼성에서 얻은 영감으로 어, 선시만 해도 에, 어, 수십 편이 됐더니 이것만 해도 저한테는 참으로 보람있는 일이라고 여겨집니다.
시향만리 문학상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상자들에겐 상패와 상금이 주어집니다. 먼저
전병칠 시인님, 시인님의 시 저 태양을 다치지 맙소가 제삼 회 시향만리 문학상을 수상하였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 연변시인협회 이천십오 년 팔월 이십팔일. 네.
누가 준다는 거 말 안 했어. 아니, 그 직접 준다고.
네, 여기 시상에 원 연변작가협회 허룡석 주석님께서 수고하시겠습니다. 네, 상패의 내용을 대독해드리겠습니다. 홍창우 시인님, 시인님의 시 식빵 위에 내리는 눈보라가 제삼 회 시향만리 문학상을 수상하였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 연변시인협회 이천십오 년 팔월 이십팔일. 네.
상금 말어, 상금. 말어.
네, 해외 상은 상금이 만 원이랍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상패의 내용을 대독해드리겠습니다. 리위 학생 친구의 시 함지가 제삼 회 시향만리 문학상을 수상하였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 연변시인협회 이천십오 년 팔월 이십팔 일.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계속 계속. 석사사입니다. 지금 한국으로 유학 박사 시험 받는 중입니다. 장래성 있는 젊은이입니다.
수상하신 원 연변예술집성활동실 주임이신 전병칠 시인님께서 수상소감 발표가 있겠습니다.
점점 시쓰기가 어렵습니다. 오늘 선 수상의 자리도 어떻게 보면 벌을 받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야 임마, 시 공부를 좀 더 해라 라고 채찍을 안기는 자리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좀 더 훌륭한 시, 시 감동을 주는 시를 창작하기에 정진하겠습니다. 많은 철학적인 사고를 갖고 음미할 맛이 다분하고 미학적 투실이 있는 시들을 쓰기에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저희 수상시 저 태양을 다치지 맙소에서 이 자리에 계시는 김웅준 선생님을 비롯한 여러 선생님들이 언년부터 소유하고 있는 저 하늘의 태양을 제 것이라고 어기고 우겨서 죄송합니다.
이육사, 윤동주, 이상화 등의 시인들과 문인들도 독립운동을 하였습니다.
그래, 안내가 저거
뜻깊은 해에 의미 있는 상을 받게 되어 영광입니다.
안내를 접수하라 이 말이야.
감사합니다.
마주는 거를 절로 안내를 접수하라. 응? 응, 응, 응. 그래, 응, 응. 그걸로 네.
오늘의 이 문학상은 단지 하나의 명예에 그친 것이 아니라 진정한 문학가로 성장하려는 여러 선생님들의 사랑의 편달로 여기면서 창작과 학업에 더 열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한구석에 서려있는 한 점의 부끄러움도 말끔히 씻어내기에 노력하겠습니다.
저 태양을 다치지 마옵소. 우리 엄마 부엌 아궁이에 볏짚 깔고 나를 낳을 때 나한테 선물을 주었었구만. 동산에 뜨는 해 나에게 주고 드락의 항아리 물속에 있는 둥글둥글 달님과 반짝이는 별들이 다, 다 내 것이라고 말했었구만.
식빵 위에 내리는 눈보라. 홍승우. 우리들 사랑의 나라. 식빵 위에 내리는 축복의 눈보라. 가난한 언어는 빛나고 식빵 위에 사랑의 버터를 바른다.
함지, 리위. 고향에 들어서니 텅 빈 집들이 늘어났다. 옆집 큰어머니한테서 건네받은 녹슨 열쇠뭉치. 집문 대신에 헛간문을 열어볼까나. 몇 년 묵은 사계절 냄새가 밖으로 밀려나오고 어둠 속의 헛간 귀퉁이에는 낯익은 몸집이 벽에 기댄 채 거미줄과 먼지를 덮어쓰고 있었다.
한국에서 오신 홍승우 시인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연변시인협회 고문이신 황승호 시인님께서 감사패를 증정하겠습니다. 네, 감사패 내용을 대독해드리겠습니다. 홍승우 귀하, 우리 동포문학의 진흥을 위해 연변시인협회에 기울이신 귀하의 노고를 기리어 이 감사패를 드립니다. 연변시인협회 이천십오 년 팔월 이십팔 일. 네. 네, 감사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로써 어, 시향만리 시상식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